그 사탕 누가 줬어? 너 사탕 어떻게 깠어? 진짜 웃긴다, 김수호 너. 이제 사탕도 깔 줄 알아?
나 고양이가 걸어가고 있어.
고양이처럼 걸어가. 아까 그 고양이 어디 갔을까?
어디?
아까 고양이 말이야.
오늘 테니.
응?
오늘 하네.
뭐 해?
테니스.
테니스 해? 아저씨들?
고양이 친구들 찾으러 가. 나 고양이 친구들 찾으러 가.
친구들 어디 있는데?
나 고양이 친구들.
수호 고양이 친구들 어디 있나?
꾹꾹꾹꾹꾹.
수호야. 수호 동숙이 이모가 사준 옷 진짜 예쁘다.
그때 고양이 한 마리가 지나가.
누가?
그때 고양이 한 마리가 지나갔어요.
그때가 언제야?
응. 응. 고양이가 옆에 방이 막혔나요?
방이요?
네.
어떤 방이요?
안방이 막혀서 공기청정기 이쪽으로 뺐나요?
아, 아니, 공기청정기 이제 거실에서 쓰려고 뺐지요?
왜요?
여기다 놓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요.
왜요?
여기 공기를 깨끗하게 해달라고요.
왜요?
수호야, 오랜만에 어린이집 가서 뭐하고 놀았어?
공기 마셨어.
응?
공기 마셨어.
공기를 마셨어?
응.
무슨 공기?
맛있는 공기.
맛있는 공기를 마셨어, 어린이집 가서?
응.
신기하네. 오늘 간식은 뭐 먹었어요?
키위.
키위 많이 먹었어?
신키위. 신키위.
신키위였어?
응.
어, 수호 신 거 잘 먹잖아.
왜?
새콤달콤한 거 진짜 잘 먹던데, 수호는?
나 아빠 방에 오늘도 가볼래.
아빠 방에 왜?
달라진 것 같아서.
아니, 달라진 거는 없어, 수호야.
뭐?
아빠 방에 달라진 건 없는데?
민준이 집 있어.
음?
민준이 집.
민준이 침?
응.
그게 뭐야?
민준이 집 많이 있냐고. 나 보고 싶은데.
수호 민준이 보고 싶어?
응.
민준이는 뭐 하나?
아니, 체육 선생님이 이거 꼽았다니까. 이거랑 이거랑 꼽았다니까.
누가?
체육 선생님이.
체육 선생님이 그걸 꼽았다고?
응.
어떻게?
이렇게.
어디에서?
응. 거기서 이렇게 꼽았어.
아, 오늘 어린이집에 체육 선생님이 그런 걸 가지고 왔어?
이렇게.
아, 그렇게 꼽았구나. 수호야, 그 사탕 무슨 맛이야?
파란색 사탕은 어디 있나요?
사탕 수호가 두 개 갖고 온 거 엄마가 한 개 올려놨는데 그 사탕은 무슨 맛인지 엄마 궁금해. 바로 그 사탕.
안 빼지네.
전에 그 사탕은 쏙 빠졌는데 요건 안 빠지네.
왜?
이거는 더 꽉 붙어 있나 보다.
왜?
그 막대에.
왜?
글쎄, 그렇게 만들었나 보지, 아저씨가?
왜?
그냥 끝까지 빨아 먹어야겠는데?
다 먹었어. 파란색 사탕 먹을래.
아니, 이만큼이나 남았는데 다 먹었어?
파란색 사탕. 파란색 사탕.
그럼 이 사탕은 어떡해? 어? 김수호 씨, 이 사탕은 어떻게 해요? 엄마 누구랑 얘기하니?
엄마.
그렇게 하다 이가 아야 돼, 수호야.
왜?
마샤가 사탕 먹다가 이가 아야 했지?
왜?
잘 빨아 먹어야 돼.
왜?
막 깨물어 먹고 그러다 이가 다칠 수도 있어. 마샤처럼 이가 아프면 안 되겠지요? 아니야.
됐다.
아, 깨지 말고 빨아 먹어야지.
됐다.
빨아 먹어. 빨아 먹으시라고요, 아저씨. 마샤처럼 이가 아프면 어떡해. 그러면 안 되는데. Oh my god. Oh my god. 사탕을 깨물어 먹는 아기가 있네.
응.
이거 어떡하라고?
엄마 혼자 먹을 거예요. 파란색.
사탕을 한 번에 두 개나 먹으면 어떡해?